안녕하세요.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 제가 이 듀얼 무선 충전 패드 이 제품을 사고 또 이제 동시에 또 이번에 이것도 샀거든요. 여기 이제 100W짜리 PD 충전이 가능한 USB 타입 C 포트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 제가 뭐 여러 유튜브를 보면서 충전기 꼽아 가지고 실시간으로 몇 와트가 나오는지 이제 그런 거를 보면서 저도 갖고 싶다 생각했거든요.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각종 다른 제품들이 잘 작동하는지도 테스트 할 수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 충전기에 꽂아 가지고 여기에 나오는 볼트 수랑 여기 합산한 이제 곱한 와트 수랑 비슷하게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지금 핸드폰 충전기에 꽂고 이제 꽂으면은 여기에 지금 조명을 좀 꺼야 되겠어요. 자, 조명 껐습니다. 지금 여기 10W PD 충전 10W에서 9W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 충전되고 있는 걸 보여줍니다. 이제 고속 충전이라고 지금 나와 있고, 그리고 지금 10W 정도 되는데 여기에는 지금 뭐라 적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9V 0.8A니까 곱하면은 대충은 한 10W, 뭐 9W 정도 되겠네요. 지금 여기에는 지금 또 8W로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얼추 비슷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이랑 여기 이 c타입 케이블의 케이블이랑 여기 있는 와트 수가 비교적 정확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꽂아봤고, 그리고 여기 이 제품이 아닌 제가 또 다른 볼트 수를 보여주는 이 충전기에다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꽂으면은 여기도 이제 볼트랑 암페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얘랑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9V 7.6A, 0.75A 정도 나오는데 여기도 지금 8W라고 나오죠. PD라고 나오고, 그래서 PD 충전으로 이 정도 지금 나오고 있다는 뜻이고, 그래서 이 비교를 해보면은 이 충전기랑 여기 와트수가 어쨌든 거의 비슷하게 맞고, 이 제품도 사용해 보니까 여기에 있는 볼트랑 암페어를 곱했을 때 이 와트수가 잘 맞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또 있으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거와 더불어서 요 C 타입을 USB 타입 A로 바꿔주는 그런 제품도 구매를 했었는데, 혹시나 내가 A 타입에 꽂아 가지고 암페어를 보고 싶을 때는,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이런 제품을 구매하셔 가지고 여기 보면 C 타입 이제 암컷이죠. 여기다 꽂으면은 A 타입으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A 타입으로. 그러면 이거를 내가 여기 A 타입 단자에다가 꽂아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꽂으니까 지금 꺼졌는데 사용을 안 하니까 꺼졌죠. 그렇지만 여기에다가 이제 꽂으면은 이렇게 이제 전 불을 끌게요. 네. 자, 꽂았는데 접촉 불량이네요. 이제 살짝 여기 조금 앉아서 다시 꽂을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고 지금 5W, 9W, 8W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충전이 되는 게 보입니다. 지금 여기도 9V 0.7A로 이렇게 해주는데, 그럼 이렇게 지금 중간에 C타입으로 된 케이블이지만 이 A타입을 중간에 아답터를 꽂아 가지고 A타입에 있는 전원을 이용할 때도 몇 와트를 지금 먹는지를 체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100W 지원인데 제가 100W를 이제 따로 지원하는 장치들이 없어서 100W까지 지원하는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제가 한 20W만 나와도 초고속 충전이니까 뭐 핸드폰 충전하는데도 뭐 금방 충전이 되고요. 지금 이거는 배터리가 지금 83%라서 거의 충전이 다 된 상황이라서 속도가 좀 느려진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7W 밖에 안 나오는데 얘가 만약에 뭐 30% 이하일 때 충전하면 더 높은 속도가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이 충전 케이블 되게 좀 갖고 싶었는데 색깔도 제가 일부러 보라색을 선택을 했는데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 제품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크릴로 돼 가지고 안에 이게 투명해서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제품을 좀 좋아하고 기기를 좋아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이런 게 이제 보여지는 게 되게 좀 멋있네요. 네, 멋있고, 핸드폰을 제가 옛날에 배터리 교체한다고 교체하면서 동시에 투명한 제가 케이스로 이제 사가지고 이렇게 지금 약간 커스터마이징을 했는데, 이렇게 안이 보이면은 이제 기계가 보이면은 좀 재밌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얘도 때마침 안쪽에 이런 단자도 보이고 어떻게 되는지 보이니까 어쨌든 이런 기계를 좋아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